그런데 이제 이 염려가 분사, 현재, 능동태, 주격, 남성 단수니까 염려가 분사니까 계속 가는 거야. 그냥 회개했으면 딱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그냥 가는 거예요. 우리의 본향인 하늘나라에 가서 행복하게 살려고 이 땅에 잠시 잠깐 소풍 왔다고 그랬잖아요. 피크닉. 그럼 이 불편하더라도 소풍 가서는 금방 집에 들어가니까 인내를 하고 살아가는데 영원히 살라고 하다 보니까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염려함은 뭐냐? 믿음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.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들꽃, 백합화 이런 걸 보거라. 호수들에는 잡풀들이 많았어요. 잡풀들이. 개양개비, 글라디올러스, 분꽃, 백합화 이런 것들이 수도 없으니까 저거 누가 물을 주더냐 이 말이에요. 자체적으로 하나님이 태양을 주고 비를 주면 알아서 살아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걸 줬으면 우리도 알아서 살아가야 돼요. 근데 믿음이 없어지니까 예수님을 밀어내고 염려라는 욕심이 들어와요. 염려는 여러분 꼭 욕심이 들어와서 생기는 겁니다. 포기해보세요. 이제 염려함으로, 그러니까 분사 현재니까 분사니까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꼭 왔어요. 능동태니까 누가 줘, 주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염려를 하는 거예요. 누가 뭐라고 안 해도 염려를 하는 거예요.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이게 염려하는 게 불신앙이거든요.